오늘은 걸어보는 컨텐츠. 여기가 근데 어디야?
걸어보는
네, 계룡시죠.
계룡시죠.
계룡시.
갑자기 존댓말을. <laughs> 민망하게.
여기가 우리가 사실 몇 일차가 될지는 확정은 안 났는데 조사하다 보니까 한적하고 같이 한번 먼저 걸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오자고 제가 꼬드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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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길의 특성이 어떨 것 같으세요?
일단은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차량 이동이 많지가 않아서, 그리고 또 평지고 해서, 그리고 옆에는 강도 흐르고 있고, 그리고 기찻길도 있고 해서 아마 멋진 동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오자고 했죠.
네. 네.
일단은 그냥 걸어봐야죠.
네.
네, 가봅시다.
알겠습니다.
Let's go!
네, 가볼게요.
우리가 한 오후 3, 4시쯤 되지 않을까, 이쯤 걸을 때가. 그래서
그럼 여기 지금이랑 딱 맞네요, 시간대가?
여기가 원정동 지나서
그만이요. 많이 걸어왔어?
1km는 온 것 같은데?
우리가 몇 킬로였는데요, 형님? 걸어야 되는 게 오늘?
사실 몰라요.
아니, 내년에 실컷 걷겠네요.
그치, 이제 나의 업보를
그러고 더 안 걷는다 그러는 거 아닌가? 이거 이후로?
평생 다 걸었다.
<laughs>
저희 한 20분 정도 걸은 것 같고요.
네.
거리로는 한 2km 좀 걸은 것 같은데,
20분 동안 2km?
네, 그 정도 걸은 것 같은데, 사실 처음이라서 지금 좀 빨리 걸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한 당시에는 한 시속 4km?
네. 네.
아, 시속? 맞나요? 네, 4km 정도. 그렇게 걸을 것 같아요.
네. 뭐 어려운 거 없으세요?
조금 큰일 났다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어떤 거죠?
지금도 이렇게 한 20분 걸었는데도 힘든데, 한 열흘 걷고 한 2시간쯤 걷고 있다?
네. 네.
생각보다 빡셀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예. 형님 어떻게 생각하시죠?
116km가 한 소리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충분히 할만합니다.
<laughs> 네.
일단 뭐 발이 아플 수는 있을 것 같아서 그거가 좀 걱정인데, 공기도 좋고 막 길도 좋은 루트다 보니까 일단 답사하기는 최적의 코스지만 그래도 뭔가 단단히 준비는 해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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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다시 이동해 보시죠, 형님들.
네.
지금 절반도 못 왔네.
절반도 못 왔죠?
그 구간이, 마지막 구간이 머네.
43분 나왔는데?
반 이상 왔다면서요?
내 느낌상으로는. 원래 그냥 1구간, 2구간, 3구간 나는 기억상으로는 지금 2구간 절반 이상 왔는데 3구간이 1구간, 2구간 합치는 길이네요.
아니었네요? 네.
그래서 한 40% 왔습니다.
아니 되게 얕네. 바로네 물이. 아, 금방 잠길만 하겠네.
그러니까 이 길이 두 개인데 이건 아까 전에 그 택시 길이야. 그래서 여기보다 여기 위험해. 이걸 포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좀 돌아온 거라 이거죠?
이렇게 빙빙 돌아온 거지.
안전하게 오기 위해.
그렇지. 그리고 풍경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풍경도 좋고 길도 좋고 이러니까.
그래서 여기로 오자고 한 거지.
좋네요.
걸으니까 좋네. 건강해지는 느낌.
네?
활기가 생기네요.
네?
진작에 좀 할 걸 그랬네.
네, 매일 좀. <laughs>
근데 지금 느끼는 건 뭐냐면은 한 시간도 안 걸었는데 경사 조금만 나오면 그렇게 열받을 수가 없어.
네. <laughs> 네, 저기.
가세요. 아, 빨리 가요, 빨리. 빨리 가요. 아,
아재 특. 걸을 때 스트레칭함. <laughs> 네.
경사도 해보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네.
괜찮았어요?
그냥 그 가기 전에 그 나의 마음이 흔들렸을 뿐.
맞닥뜨리는 게 좀 싫었다, 그냥.
그렇지. 근데 막상 해보니까 징징대지 말고.
별거 아니다.
보이는 게 좀 힘든 거죠.
아.
그 징징대는 내 마음이 제일 힘든 거였다.
네. 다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레 겁먹은 거예요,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상 해버리면 해버린다고, 우리가.
징징이는 안 된다.
그쵸?
응. 왔어.
정우 형이랑 기훈 형이랑
오마이 셉치카 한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
Oh my septical.
셉치카.
septical.
형이 뭐 1시간 정도 걸은 것 같네요. 뭔가 이렇게 도착지에 드디어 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상쾌하게 걸어가지고 근데 날씨도 시원하고 뭔가 그래도 준비는 좀 해야 될 것 같다. 이게 그래야 좀 더 즐겁게 풍경도 즐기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재밌었어요. 처음으로 이렇게 뭔가 우리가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실제로 걸어본다는 게 저는 느낌이 굉장히 상쾌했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수월했고, 이 몸무게로 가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걸어보니까 좀 상당히 좀 개운하고, 그리고 이게 이 도착한 느낌이 상당히 좋네요.
네.
한 시간 거리인데도 도착했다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매일매일이 끝날 때쯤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짧게 이번 코스에 대한 약간 그런 소감이라 해야 될까요? 느낌?
요번 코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중간에 한번 노선이 좀 바뀌게 된데 루트가 원래 굉장히 위험한 코스여서 이렇게 좀 우회를 하는 노선을 걸어봤는데 너무 풍경도 좋고 우리가 걷기에도 굉장히 수월한 코스여서 요쯤 되면은 뭔가 우리도 이제 대전이라는 기점도 지나고 아주 상쾌한 마음으로 걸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코스 잘 짰다라는 감탄을 하면서 왔습니다. 저는.
네, 제가 발품 팔아서 온 이곳이기 때문에 상당히 뿌듯하고 역시 직접 와봐야 된다.
네.
네, 한번 겪어봐야 네, 이제 또 다른 대원들을 데리고 그리고 같이 걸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걸어봐야 됩니다.
다음 걸어볼 사람은 승재 형이죠. 저도 같이 가겠지만 승재 형한테 뭔가 걸어본 사람으로서의 조언?
일단 시작점과 끝지점에 우리가 산정을 했던 네이버 지도상에 걸리는 소요 시간과 실제로 우리가 걸었을 때 걸리는 시간, 그리고 소요되는 키로수, 그러면 우리가 시속이 몇 킬로 정도 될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오늘도 뭐 어바웃으로는 생각을 하면서 와봤는데 조금 고려를 하면서 걸어봐야 우리가 실제로 하루에 할당되는 그런 시간과 키로수가 어떻게 정확하게 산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걸 오늘 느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봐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승재 씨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이팅이 좀 굉장히 넘치기 때문에 본인의 그런 걸음으로는 50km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이제 자중해달라, 그런 이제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